우리 다 같이 말씀 훈독하겠습니다. 예, 그러므로 우리가 낙심하지 아니하노니 우리의 겉사람은 낡아지나 우리의 속사람은 날로 세워지도다. 우리가 주목하는 것은 보이는 것이 아니요 보이지 않는 것이니 보이는 것은 잠깐이요 보이지 않는 것은 영원함이라.
이에 메시아는 참된 부모로서 그동안 거짓 부모의 자리에서 거짓 뿌리를 심은 것을 뽑아버리고 본연의 창조 이상을 복귀할 막중한 책임을 갖고 오는 분입니다. 하나님의 본래 이상은 종교나 메시아를 창조하는 일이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의 불변의 목적은 참사랑의 가정과 국가와 세계의 실현입니다. 종교는 이 목적에 얼마나 기여하였는가에 따라 그 가치가 부여됩니다. 이런 점에서 볼 때 종교의 목적이 달성되면 참사랑과 참된 가정의 현실화가 되는 것입니다.
본인은 고난과 핍박의 고개를 넘고 사지를 헤쳐나오면서도 세계 오색 인종을 나를 낳아준 부모보다도 내 형제보다도 더 사랑하겠다는 위하는 부모의 마음을 갖고 생애를 살아왔습니다. 참사랑이 찾아가는 길은 직단거리를 통하게 됩니다. 참사랑의 실천에는 전제 조건이나 핑계가 있을 수 없으며 그 어떤 것도 장애가 될 수 없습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참된 화합과 하나의 세계를 이루기 위해 수고해 나왔는데 어찌해서 참된 조화 일체의 세계가 아직도 이루어지지 않았습니까? 누구나 화합을 원하지만 진정 그 동기가 어디서부터 오는지 모르고 있는 것입니다. 참된 화합과 일체의 동기는 나의 상대, 아들, 딸, 이웃, 국가, 세계와 같은 상대편에 있는 것이 아닙니다. 자기 자신에게 있는 것입니다. 자신의 본심을 중심 삼고 조화 일체를 이룬 마음과 몸을 가진 화합의 실체가 되었느냐의 문제입니다. 아주 우리 훈독한 참부모님 말씀에 하늘 부모님의 크신 은혜와 사랑이 함께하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예, 예수님이 예, 십자가에 돌아가신 이후에 우리 바울은 우리 소아시아의 일곱 개 교회를 개척을 했습니다.
예, 지금도 교회를 개척한다는 것은 굉장히 어려운 일이지만 이 초기 기독교 교회를 개척한다라고 하는 것은 굉장히 어려운 일이었습니다. 그 중에서 예, 가장 힘든 교회는 예, 고린도 교회였습니다. 예, 고린도 교회는 이단의 문제, 또 음란의 문제, 또 식구의 다툼의 문제가 굉장히 많았습니다. 일단 고린도 교인들은 우리 바울을 그렇게 좋아하지 않았고 반겨주지도 않았습니다. 이 바울의 외적인 약점을 파고들면서 공격하기도 하고 때로는 예, 그렇죠. 이 폄하하기도 하고 아주 흔들기도 하고 이 바울을 괴롭혔습니다. 실제 바울이라고 하는 인물이 어떻게 생겼는지 우리는 알 수는 없지만 그렇게 매력적인 모습은 아니었던 것 같습니다. 예를 들어서 요즘 말로 하면 우리 식구님들이 우리 목사님의 얼굴이 못생겨서 왜 저렇게 못생겼냐라고 하면 제가 마음이 기쁘겠습니까? 아니면 슬프겠습니까? <laughs> 예, 아니면 우리 설교를 하고 있는데 우리 저 목사님은 왜 저렇게 발음을 정확하게 하지 않는가, 발음이 새고 있지 않는가라고 하는 이야기를 하면 많이 속이 상할 것 같습니다. 그런 이유로 우리 고린도 교회는 바울에 대한 많은 공격을 해서 바울을 힘들게 했습니다. 그런 가운데 이제 에베소라고 하는 교회를 개척하면서 자기 자신에 대한 안 좋은 이야기를 한다는 것을 들었습니다. 그러면서 굉장히 그 많은 어려운 상황을 직면하게 되었는데 여기서 결정적으로 중요한 사실이 있습니다. 굉장히 자기를 공격하고 자기를 흔들고 자기를 못 살게 구는 그 교인들을 놓고 상대 기준을 맺는 것이 아니라 그 어렵고 힘든 상황이 어, 어떻게 보면 아주 위대한 바울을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에베소 교회에서 로마 고린도에게 보낸 편지가 오늘 봉독한 성서의 내용입니다. 우리 스크린에 나오니까 같이 한번 다시 한번 봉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작. 그러므로 우리가 낙심하지 아니하노니 우리의 겉사람은 늙어지나 우리의 속사람은 날로 새로워지도다. 우리가 주목하는 것은 보이는 것이 아니요 보이지 않는 것이니 보이는 것은 잠깐이요 보이지 않는 것은 영원하다라고 하는 뜻입니다.
어, 여기서 그 어려운 상황이, 그 힘든 상황이 바울의 공격으로 맞아드는 것이 아니고 영적인 성장으로, 영적인 성숙으로, 그 성숙에 하나님이 함께하는 힘으로 나타났다라고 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나는 더 이상 너희들이 지적하는 외적인 것에 내 마음이 다운되지 않는다. 보이는 것이 전부가 아니고 보이지 않고 매일 나는 내적으로 새로워진다. 그리고 보이지 않는 것이 영원하다라고 하는 바울의 고백입니다. 자, 우리가 접하고 있는 여러 가지 많은 상황이 있습니다. 상황은 그렇게 녹록하지 않습니다. 그 문제는 우리를 괴롭히기도 하고 그 사람의 말 때문에 우리는 힘들어하기도 합니다. 사랑하는 식구 여러분, 그 상황이 우리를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 그 상황이 우리의 마음을 잡고 있습니까? 그 상황이 바울처럼 성장으로 아니면 내적인 성숙으로 내 마음속에 변하지 않는 하나님의 마음으로 연결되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부모님께서 그런 삶을 살아오셨다고 믿습니다. 그 어려운 흥난 감옥에서, 그 어려운 서대문 형무소에서, 그 어려운 댄버리 그 상황이 결코 그 상황으로 끝난 것이 아니고 더욱더 내적인 성숙으로, 영적인 깨달음으로 더 높은 차원으로 승리하셨기 때문에 지금까지 이 섭리가 발전해 왔다고 믿습니다. 일본 교회가 참 어렵습니다. 일본 교회뿐만이 아니고 우리 교회가 참 어려운 상황입니다. 들려오는 이야기가 긍정적 상황보다는 부정적 이야기가 많습니다. 어떻게 이 상황을 넘어가는가? 그 상황이, 그 환경이 어쩌면 우리 공동체의 위대한 영적인 각성으로 이어질 때 희망으로, 빛으로, 소망으로 나타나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이 깊어가는 가을, 천고마비라고 하는 말이 있습니다. 하늘은 높고 말은 살찐다라고 하는 뜻인데 하늘은 참 높습니다. 하지만 말씀으로 이 상황이 우리의 내적인 성숙으로, 성장으로 이어질 때 하늘 부모님께서 참 기뻐한다라고 하는 생각을 합니다. 아, 요즘 저는 어, 설교를 준비하면서 사실은 제목을 정하는 일이 굉장히 어렵습니다. 아, 다른 사람들은 굉장히 제목을 잘 정합니다. 이 제목을 딱 보면 아, 저 말씀을 꼭 들어야 되겠다라고 하는 생각이 들 정도로 제목을 잘 정합니다. 저는 그렇게 하지 못합니다. 그래서 항상 훈독한 말씀 본문에서 제목을 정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변함없이 훈독한 말씀에서 제목을 정했습니다. 어, 제목을 생각하면서 우리 말씀을 다시 한번 훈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제목이 자기 자신에게 있는 것입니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말씀 속에서 한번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같이 한번 훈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작. 수많은 사람들이 참된 화합과 하나의 세계를 이루기 위해 수고해 나왔는데 어찌해서 참된 조화 일체의 세계가 아직도 이루어지지 않았습니까? 누구나 화합을 원하지만 진정 그 동기가 어디서부터 오는지 모르고 있는 것입니다. 참된 화합과 일체의 동기는 나의 상대, 아들, 딸, 이웃, 국가, 세계와 같은 상대편에 있는 것이 아닙니다. 자기 자신에게 있는 것입니다. 자신의 본심을 중심 삼고 일체 조화를 이룬 마음과 몸을 가진 화합의 실체가 되었느냐의 문제입니다. 예, 제목을 찾으셨습니까? 예. 예, 저는 이 말씀이 너무 좋습니다. 예, 이 말씀을 사랑합니다. 그래서 저는 이 가을 방금 훈독한 이 말씀을 붙들고 살고 있습니다. 부모님께서 그런 질문을 던지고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화합과 일체를 이루지 못하는 이유가 무엇인가? 화합과 일체는 당연히 상대와 이루는 것이기 때문에 그 원인이 상대에 있는 것이라고 생각하기 쉽지만 그 원인은 상대에 있는 것이 아니라 오늘 설교의 제목이기도 합니다. 자신에게 있다라고 하는 말씀으로 우리를 권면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식구 여러분, 예, 모든 것은 자기 자신에게 달려 있습니다. 동의가 되십니까? 어떤 일도 내 마음이 꺾이면 그 일을 할 수가 없습니다. 부부가 반목합니다. 부부가 거리가 멀어졌습니다. 가까워지려고 하는 마음이 없으면 가까워질 수 있습니까? 없습니다. 사도 바울의 예를 들어서 고린도 교회에 문제가 있습니다. 그 문제와 상대를 맺는 바울이면 그 문제를 해결할 수 없습니다. 그 문제를 해결하는 것은 바울이 하늘 부모님과 연결된 마음을 세웠기 때문에 그 문제가 해결된 것입니다. 그래서 어떤 일도 자기 자신에게 달려 있습니다. 아주 지금 이 순간 내가 마음을 만드느냐 만들지 못하느냐의 문제입니다. 마음이 꺾이면 안 되는 것이고 마음이 세워지면 하늘 부모님께서 역사하신다고 믿습니다. 목회를 하면서 늘 두렵고 떨리는 일은 제가 목회를 하면서 교회장으로서 내 마음이 꺾이지 않기를 늘 기도합니다.
내 마음이 어떤 상황에서도 항상 하늘 부모님, 참 부모님을 향하는 그 방향으로 올곧게 서 있기를 기도합니다. 그래야 하늘 부모님께서 함께 하십니다. 자, 오늘 이 예배를 통해서 오늘 우리가 마음이 세워지는 우리 식구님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예, 저는 딱 한 번 우리 아버님과 일대일로 대화를 한 적이 있습니다. 한 순간이지만 그 순간은 저에게 영원이 되었습니다. 인생의 카이로스입니다. 이천이 년 날짜를 정확하게 기억하고 있습니다. 이천이 년 시월 십육일입니다. 정확하게 오늘이 이십삼 일이니까 정확하게 일주일 전입니다. 설교를 준비하다가 참 신기했습니다. 그 마음을 지키고 있는데 정확하게 일주일 후에 오늘 이렇게 단에 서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 당시 저는 국민대 학사장이었고 한남동 훈독회에 참여를 했습니다. 어, 조금 늦어가지고 일 층에 들어가지 못하고 지하에서 예, 대기를 하고 있었습니다. 예, 훈독회가 끝나고 우리 아버님께서 갑자기 예, 오늘은 특별한 날이니까 훈독회에 참여한 모든 사람들에게 내가 예, 사인과 날짜와 이름을 써주겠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날은 그 날인지 모르고 들어갔습니다. 그날은 우리 아버님께서 우리 세계일보의 인류 최대의 소망은 먼저 그 나라와 의를 찾는 것이라고 하는 말씀을 선포하셨습니다. 이 선포된 신문에다가 예, 날짜와 이름과 또 부모님 서명을 해주셨습니다. 사십 명 정도가 참여를 했으니까 순서대로 이렇게 기다려서 어, 사인을 받았습니다. 예, 제 인생의 결정적 장면입니다. 아버님께서 이렇게 물었습니다. 이름이 무엇인가? 이름이 뭐냐? 예, 아버님 어투로 이름이 뭐야? 라고 이렇게 물으셨습니다. 그래서 제가 어, 정확하게 혹시라도 틀릴까봐 제가 어떤 사람에게 제 이름이 권숭구라고 하면 그 니은을 못 알아듣고 예, 이응으로 권숭구라고 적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것을 정확하게 기억하고 있으니까 아버님 권순구입니다 라고 대답을 했습니다. 예, 제가 사진 한 장 보여드리겠습니다. 예.
예, 이것이 어, 예, 아유, 잘 보이는지 모르겠지만, 네. 자, 예, 내려주시고요. 예. 저는 그 딱 한 번, 우리 여기 보면 우리 어, 우리 교수님들, 우리 장로님들, 특별히 아버님과 부모님과 많은 인연이 있으신 분들은 아, 부모님과 많은 대화를 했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저는 어, 제가 부모님 가장 가까이 간 사건은 딱 한 번입니다. 아버님께서 이렇게 물으셨습니다. 이름이 뭐야? 예, 저는 예, 권순구입니다 라고 하고 부모님께서 어, 신문에다가 제 이름을 딱 써주셨는데 그 마음이, 그 순간이 제 목회 인생의 영혼이 되었습니다. 그 마음이 지금도 살아있습니다. 저는 제가 목회를 하면서 혹시라도 마음이 꺾일 것 같으면 저 사진을 보고 부모님께서 어, 다시 내려주신 이름 권순구로 잘 살고 있습니다 라고 하는 고백과 기도를 드리고 있습니다. 그 순간 때문에 어떤 어려운 상황과 어려운 환경이 발생하고 있다고 하더라도 그 마음을 지키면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식구 여러분, 우리는 늘 그 마음이 있습니다. 그 인연이 있습니다. 동의가 되십니까? 그 마음과 그 인연을 한순간 잊지 않고 살아가는 우리 식구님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늘 그 마음이 우리의 마음 속에 살아있고 이 어려운 상황이 내적인 성숙으로, 이 어려운 환경이 그 마음을 더욱 곧게 강하게 만드는 힘으로 작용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우리 서로 그 마음을 지켜주는 우리 식구 공동체가 되기를 바랍니다. 자, 우리 옆 사람에게 한 번 더 인사하겠습니다. 제가 그 마음을 지키겠습니다. 자, 시작. <laughs> 예, 서로 우리 지켜줍시다. 예, 서로 하늘 부모님께 다가가는 그 마음을 지켜주는 그 모습, 아름다운 모습입니다. 우리 어머님께서 우리에게 그 마음이 꺾이지 말라고 우리 이름 앞에 전부 신자를 붙여주셨습니다. 우리 교회는 신, 우리 학교는 신선문대학교고 신선문대학교구고 여러분 이름 앞에 전부 신자가 붙었습니다. 신충청국이고 신충남대교구입니다. 아주 우리 저기 러시아에 가면 어, 상트페테르부르크라고 하는 도시가 있습니다.
그 러시아 말이어서 잘 몰라가지고 저는 그런지 몰랐는데 찾아봤습니다. 그 이름이 성 베드로라고 하는 뜻입니다. 베드로 앞에 S, Saint, 성스럽다라고 하는 이름이 붙었습니다. 우리 프랑스 파리에 가면 파리 상제르망이라고 하는 축구팀이 있습니다. 그 세인트 제르망, 그러니까 성 제르망 주교를 성스럽다라고 하는 뜻에서 이름을 붙여주셨습니다. 성스럽다라고 하는 이름을 넘어서 가지고 아예 모든 축복가정 이름 앞에 신자를 붙여가지고 아예 더 이상 하늘 부모님과 마음이 갈라지지 않는 같은 마음으로 살아라 라고 부모님께서 우리에게 축복해 주셨습니다. 그렇게 살기를 바랍니다. 어떤 상황에서도 그 상황이 내 마음이 영적인 성숙으로 성장으로 이어질 때 하늘 부모님께서 함께 하시는 그 마음으로 살고 있다고 믿습니다. 그래서 신선문대학교가 되기를 바랍니다. 그것이 우리가 참 부모님께 보여줘야 될 모습입니다. 어, 이번 주 수요일 날 우리 장로님 기도에서도 나왔던 것처럼 우리 건학 오십 주년을 맞이해서 참 어머님께서 사 년 만에 선문대학을 방문하십니다. 선문대학교 오십 주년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박수 한번 치겠습니다. 어, 그리고 감사하게도 부모님께서 이 학교를 방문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그립고 감사한 부모님 방문을 놓고 우리 식구님들 각자 자기 처소에서 정성과 기도를 부탁드립니다. 그 정성의 방향은 각자의 성숙으로, 또 각자의 열정으로, 각자의 믿음으로, 각자의 기쁨으로 드러나기를 바랍니다. 서로가 서로에게 하늘을 향한 그 마음을 지켜주는 신선문대학교 공동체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모세가 광야 시대에 아말렉 족속이라고 하는 이방 족속과 전쟁을 했습니다. 모세가 손을 이렇게 들고 있는데 이 손이 딱 떨어지면 전쟁에서 집니다. 손이 올라가면 전쟁에 이깁니다. 결국 아론과 훌이 모세가 손이 떨어지지 않게 모세의 손을 잡고 있었습니다. 그 이유는 모세가 마음이 꺾이면 전쟁에서 지는 겁니다. 지도자는 그렇게 해서 중요한 겁니다. 오늘 수요일 우리가 서로 그 장로님은 마음을 만들어 주시고 권사님도 마음을 만들어 주시고 우리 학생들도 마음을 만들어 주시고 그 마음이 우리 어머님의 마음을 세워드리는 그 모습이 될 때 우리는 참 행복한 모습일 것 같습니다. 저는 우리 여기 계시는 우리 교수님들의 마음이 꺾이지 않기를 바랍니다.
여기 있는 우리 장로님들의 마음이 살아있기를 바랍니다. 우리 권사님들의 마음이 살아나길 바랍니다. 그리고 이 자리에 서 계신 그 어머님의 마음을 위로해드리고 힘이 되는 그런 효자, 효녀들의 모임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저는 이 말씀을, 마지막 말씀을 훈독하면서 참 감동을 받았습니다. 우리 같이 마지막 말씀 훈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시작. 본인은 고난과 핍박의 고개를 넘고 사지를 헤쳐나오면서도 세계 오색 인종을 낳아준 부모보다도, 나를 낳아준 부모보다도 내 형제보다도 더 사랑하겠다는 위하는 부모의 마음을 갖고 생애를 살아왔습니다. 참사랑을 찾아가는 길은 직단거리를 통하게 됩니다. 참사랑의 실천에는 전제 조건이나 핑계가 있을 수 없으며 그 어떤 것도 장애가 될 수 없습니다. 아주 나를 낳아준 부모보다도 내 형제보다도 더 사랑하겠다는 위하는 부모의 마음을 갖고 생애를 살아왔습니다. 라고 하는 그 말씀을 마음에 담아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딱 한 문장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렇게 살아오신 부모님이십니다. 나를 낳아준 부모보다도, 내 형제보다도, 내 자녀보다도 세상을, 우리를 더 사랑하겠다는 부모의 마음으로 일생을 살아오신 분이 부모님이십니다. 사랑하는 식구 여러분, 어떻게 생애를 살아오셨습니까? 아니면 어떻게 생애를 살아가고 계십니까? 우리 자신의 삶을 한마디로 정의한다는 것은 어렵습니다. 다만 부모님의 삶을 한마디로 정의를 한다면 저는 오늘 이 말씀으로 부모님의 말씀, 삶을 정리하겠습니다. 부모보다도, 형제보다도, 본인의 자식보다도 세상을 사랑했고 축복가정을 사랑하고 오신 부모님의 마음이라고 우리가 고백합니다. 그 마음이 이번 주 수요일 날 우리 그 부모님의 마음이, 그 심정이 우리의 마음 속에 공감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 마음이, 그 심정이 우리 마음 속에 절절히 느껴지는 계기가 되기를 바랍니다. 누구도 상의하지 못하고 누구도 이야기할 수 없고 밤잠을 주무시지 못하고 통일가 전체의 섭리를 걱정하시고 아버님 성화 이후에 홀로 그 무거운 짐을 지고 섭리를 이끌고 계신 그 마음을, 그 심정을 우리가 위로해드리는 철든 우리 선문대학 공동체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마음을 만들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우리 기도를 만들어 주시고 정성을 만들어 주셔서 우리가 이제 참된 아들과 딸로 거듭나는 귀한 한 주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